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입니다. 예, 여러분, 뭐 오늘은 울산 거의 뭐 제일 끝쪽이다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바로 부산하고 연결이 되고요. 교통편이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예, 온양 IC에서 여기까지 키로수로 정확하게 2.5km 정도 되고요. 큰 도로까지도 나가는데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주변에 전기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기도 하셔도 되겠고요. 지금 현재 벼를 심어가지고 농사를 짓고 계신데요. 뭐 혹시라도 뭐 과수를 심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과실수를 계속 심어가지고 지목을 과순으로 바꿨다 하면은 예, 과수 창고부터 시작해서 지을 수 있으니까 예, 그 부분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전국에서 매물 접수받고 있습니다. 주저 말고 전화주세요. 구독돌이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변 풍경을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연에서 편안하게 그냥 힐링하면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 풍경 보시고요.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여기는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온양읍 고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목답. 면적 같은 경우는요, 726.3평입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예, 개발 제한 구역이라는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길은 이렇게 잘 물고 있어요. 예, 잘 물고만 있습니다. 예, 물고 있고, 여기 이제 수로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예, 여기하고 여기 높이 같은 경우는요, 거의 뭐 1.5 정도 됩니다. 높이가. 예, 구독돌은 이쪽에 차를 대는데 이 땅은 아니라는 거. 여기 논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네 필지처럼 보이는데 그 네 필지 전부 다 합한 평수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혹시라도 흙 흘러내리지 않게 위해서 여기 나름 석축공사를 다 해 두셨습니다. 여기 풀 안에 보이면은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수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옆에 여기 예, 다리를 조그만 걸 만들어 뒀죠. 예, 그 뒤쪽으로 쭉 들어가면서는 여기 다른 사람 필지가 하나 더 있고 요쪽 땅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뭐 전봇대는 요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전봇대가 바로 있으니까 바로 연결하셔갖고 뭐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물을 받아서 쓰기도 하고 이쪽에서 이제 펌프로 올려 쓰시기도 하시네요. 자, 이렇게 보면 되게 이쁘죠? 자, 이렇게 폭 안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시간은 오후 지금 5시가 넘어갔는데요. 해가 이쪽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까지가 다 하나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요 부분이 요쪽 편으로 해가지고요. 여기 이제 다른 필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요렇게 안쪽으로 다 들어가면서 전부라는 거. 예, 그리고 저쪽 끝으로 보여드릴게요. 예, 저쪽에 지금 전봇대 바로 밑에 보면 요렇게 나와 있죠. 예, 요 땅은 아닙니다. 그리고 요 밑에 논으로 되어 있어서 약간 벌어져서 올라갑니다, 땅이. 예, 그 부분도 다시 한번 더 제가 위에 올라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벼는 뭐 이제 거의 다 익어가서 막 아들이 막 얌전해지네요. 머리도 숙이고 겸손해지는 시기지 않습니까? 벼가. 한창 겸손하네, 아들이. 구독돌이 왔다고 다들 머리 조아리고 있네.
야, 이거 과수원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예, 관리사 짓고 뭐 창고 짓고 이러면은 이거 활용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땅평수가 큼직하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가 이 땅이 포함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꺾어 들어가죠. 쭉 꺾어 들어가서 이렇게 길게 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약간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갖고 앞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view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에도 이제 농막을 이래 갖고 너무 이쁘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어떤 분이. 예, 이렇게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요렇게 요거까지 되어 있습니다. 도심하고 위치가 가깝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뭐 혹시라도 멀리 해놨다 왔다 갔다 하기 힘들다 이거 말고 이렇게 가까이 있는 쪽에다도 구입을 하셔갖고 이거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뒤에 산이 이렇게 폭 안았습니다. 폭 안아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보셨죠? 밑에 배랑 위에 배랑 다른가 봐요. 맞죠? 여러분들 보면은 야는 똑같은 시기에 심었는데 벌써 누래졌고, 야는 뭐 아직도 여름인데요. 희한하네. 뒤쪽엔 산이 이렇게 하나 있고 앞쪽으로 내려다 보이는 view입니다. 남향이 이쪽이 남향입니다. 여기가 남향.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4계단을 위로 올라오면 된다라는 것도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보시면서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 있으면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바로 밑에 전화번호 나오죠? 예, 저는 몇 번 매물 받습니다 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더욱더 상세하게 여러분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늘 영상 끝까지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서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TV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